2020 고2 11월 물리학 원 모의고사 6번 문제입니다. 선생님 교재는 51번이고요. 그림과 같이 점 P에 정지해 있던, 자, P에 정지해 있던 자동차가 등가속도 직선 운동을 해서, 등가속도 운동이래. 가속도 A가 같다는 얘기잖아. 그치? 됐죠? 점 P, Q, R 이렇게 지나가는 거야. 자, 그럴 때 QR을 각각 8, 12m/s의 속력으로 지난다. 자, P에서는 정지했는데 Q에서는 8, R에서는 11에. 그죠? 이렇게 잘라보고. 그 다음 자동차가 P에서 R까지 운동하는데 걸린 시간 3초. 자, 요게 꽤 강력한 힌트가 됩니다. P에서 R까지죠? P에서 R까지야. P에서 R. Q에서 R이 아니야. P에서 R. 여기까지가 얼마? 3초. 됐죠? 그 다음에 Q에서 R까지의 거리가 L이래. 여기 L이래. 됐죠? 그럼 우리 해보자. 자, 우리 L 구하라 그랬어. L. 우리 L. 거리죠? 거리. 그치? 너네가 생각을 해서 문제를 풀어도 되고, 공식을 사용해도 되는데, 쌤은 공식으로 볼게요. 됐죠? 보통 이제 물리쌤들이 공식으로 쓰지 말고 너네 생각해서 고민해서 생각해서 풀고, 그 다음에 또 안 되면 그래프도 활용하고 공식도 활용하고 얘기하는데, 공식을 안 쓸 수 있으면 제일 좋지만 혹시 좀 버거운 친구가 있으면요, 공식이 제일 편할 수도 있어. 그래서 이제 공식을 쓸게요. 알았죠? 일단 공식을 쓰려면 볼게요. 여기 거리, 거리. 자, 거리 구하는 공식 뭐니? 등가속도 운동이래. 자, 거리 구하는 공식 뭐 있었어? 2AS는 V의 제곱 마이너스 V0의 제곱이었죠. 그죠? 쌤이 공식을 쓴다고 했어. 그죠? 하자. 그러면 A를 해야 되네. A. 자, A 어떻게 구할까? 3초 동안 갔대. 3초 동안. 될까요? 3초 동안에 갔던 게 12가 됐대. 그럼 얼마일까 이거? 충분히 생각할 수 있죠. 1초에 4. 됐어? 2초에 8. 될까요? 1초에 4, 2초에 8, 3초에 12 이렇게 했겠죠. 왜? 등가속도, 속도의 변화가 일정하잖아. 그래서 전부 다 4, 4, 4잖아. 그죠? 40 변한 거잖아. 4, 4, 4. 속도가. 내 말 될까요? 그죠? 되겠지? 3초에 12 변한 거니까 결론은 3초에 됐죠? 정지해서 12까지 된 거니까. 그죠? 됐어? A 구할 때 T분의 3분의 속도 변화 12, 12. 그죠? 그럼 4 나오네. 4. 그럼 2 곱하기 4 곱하기, 자, S S S. 지금 구하란 게 L 합시다. L. 그죠? 우리 L 구하라 했으니까 2 곱하기 4 곱하기 L이야. 그럼 잘 봐야 돼. V의 제곱. 자, 나중 속도의 제곱. 자, 12의 제곱.
됐죠? 그 다음에 처음 속도 여기가 아니지. 여기가 아니에요. 됐어. 우리 L 구하는 거야. L. 그럼 처음 속도 여기로 가야지. 여기, 그죠? 여기죠? 요게 L이잖아. 그죠? 그러면 12의 제곱 빼기 얼마? 8의 제곱. 됐죠? 우리 수학 시간 열심히 외우고 있잖아. 자, 12의 제곱은 144. 8의 제곱은 64. 얼마 남아? 80. 됐죠? 그러면 8 곱하기 L은 80이네. 그죠? 간단하죠? 따라서 L은 얼마? 10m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죠? 쌤은 공식으로 풀었습니다. 너네가 생각해서 풀 수 있으면 좋고, 그래프 활용해도 좋고요. 쌤은 지금 공식으로 풀었고, 그죠? 어떤 형태든 여러분들이 편안하게 풀면 될 것 같아요. 되겠죠? 자, 어쨌거나 2020 고2 11월 물리학 1 모의고사 6번 문제 선생님 교재 51번의 정답은 10m가 맞습니다.